안녕하세요. 유튜브 꼬마 스튜디오입니다. 오늘은 대구 더현대에 나와 있는데요. 위장막 때부터 꾸준히 보여드린 싼타페 오늘 간단하게 둘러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차량은 사이버 세이지 펄 컬러 차량이고요. 캘리그래피 trim입니다. 테스트 차량만 보다가 전시 차량으로 만나보니 느낌이 다르네요. H 헤드램프는 볼수록 적응이 돼서 이뻐 보이네요. 펜더가 화이트라서 그런지 되게 돋보이고요. 엑스알티 trim이 만약에 출시된다면 어떤 느낌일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. 후면부를 딱 보니까 차박할 때 식빵등이 생각나는데요. 후면부는 저만 괜찮게 보이나요? 어색한 느낌은 있지만 완전 안 어울리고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. 그런데 범퍼로 내린 방향 지시등은 너무 얇아서 잘 안 보입니다. 실내도 뒷좌석부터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브라운 투톤 컬러 실내인데요. 영상에 나온 색감과 똑같습니다. 전시차라서 그런지 이염이 되게 심한 것 같은데요. 이 컬러 선택하시면 시트 관리를 자주 하셔야 할 듯 합니다. Legroom은 이 정도 공간이 납니다. Legroom 공간은 정말 충분한 것 같습니다. 뒷좌석 선루프가 있어서 실내가 탁 트인 느낌이 들고요. 블랙 컬러의 스웨이드 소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운전석으로 넘어왔는데요. 그랜저와 매우 비슷한 느낌이 드네요. 실내는 체감상으로 이전 모델보다 조금 더 넓게 느껴지고요. 브라운 소재가 많이 밝은 느낌은 아니지만 깔끔한 느낌입니다. 이번 싼타페가 가지고 있는 특이한 기능이죠. Hidden Type Assist Handle이라는 손잡이가 있습니다. 초기에 만난 테스트카에서는 수납 공간인 줄 알았는데 손잡이였네요. 오늘은 싼타페 full change를 간단하게 둘러보았습니다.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차량 컨텐츠는 역시 꼬마 스튜디오. 꼬마 스튜디오에서 다양한 차량 컨텐츠를 만나보세요.